동일한 스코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홍진호 선수 어, 이번 경기에서 아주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 이 세트 정도 내준 것은 전혀 괜찮다.
예, 표정이 뭐 그다지 나쁘지 않습니다. 채팅하는 내용을 살펴봐도 아, 첫 번째 경기는 좀 아쉬웠다라는 수준이지 뭐 좌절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홍진호 선수입니다. 보라색입니다. 홍진호 선수 열한 시 러시아워. 세로로 쭉 내려오시면 이윤열 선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윤열 선수 일곱 시를 가져갔습니다. 삼 인용 맵 러시아워에서 각각 홍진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열한 시와 일곱 시를 가져갔습니다.
예, 뭐 러시아 맵을 항상 설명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만은 초반의 승기는 어쨌든 초반의 우세는 예, 테란이 가질 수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초반이 지나고 나서 테란, 아, 저그가 앞마당에 확장을 하고 그다음에 lair tech가 올라간 이후의 시점에서는 저그가 좀 어, 승기를 슬슬 잡아가는 이런 구도를 많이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번 그 경기에서도 역시 아, 관전 포인트는 홍진호 선수가 이윤열 선수의 그런 앞마당 쪽으로 닥쳐 들어오는 초반 공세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내느냐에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박성준 선수가 아주 기가 막힌 lurker 타이밍을 아, 가지고 임요환 선수의 공격을 어쨌든 잘 막아냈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간 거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드론 먼저 나갑니다. <laughs> 저는 철민입니다.
예, 저는 승 샤마입니다.
철민이 아니라.
사마가 아니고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예. 이런 경우는 드물잖아요.
예.
처음 봤죠, 저. <laughs> 저 네.
예. 감동이네요.
웃음이 너무 나오네요. <laughs> 예.
네.
자, 예, 이윤열 선수 barracks, 홍진호 선수 드론 서치 세 시 쪽으로 갑니다. 네, two barracks 역시 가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어, 일 세트의 컨셉은 이윤열 선수 힘이었죠.
네. 약간 무모하다 싶을 만큼 과감성을 보이는
어, 예.
예.
힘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좀 터프했죠. 예, 거칠기는 했었어도 어쨌든 그런 거친 공격들이 잘, 아, 좀 그 다듬어지지 않은 듯한 이, 뭐 이윤열 선수 정도라면 굉장히 매끄러운 플레이로 또 유명한데, 예, 그 매끄러운 플레이를 보여주던 어떤 이윤열 선수의 스타일과는 약간 좀 다른 좀 거친 플레이를 통해서 어, 공격 포인트를 따냈기 때문에 예, 결국 홍진호라는 노련한 저그를 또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좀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입은 거, 그러니까 맞은 건 별로 안 아프게 맞은 거고 때린 건 치명타를 때렸다는 거예요.
오, 예.
예.
음, 예. 오랜만에 이윤열 선수의 토네이도를 봤네요.
원래는 이윤열 선수가 진짜 안 맞는 선수입니다. <laughs> 예.
<laughs>
정말 예, 병력 싸움에서 발군의 컨트롤을 보여주면서 딱딱딱 상대방의 병력들은 손해를 입히고 자신은 어, 그다지 많은 피해를 입지 않는 이런 선수인데 일 경기는 확실히 좀 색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예. 그만큼 홍진호 선수가 또한 정신없게 만들어놨죠.
네.
Barracks 둘, 예, 마린 셋 뽑고 가동 중단됐습니다. 아, 다시 가동되네요. Refinery 갑니다.
네, 이 맵에서는 역시 압박하는, 어, 압박하는 데 있어서 좀 좋은 포인트를 몇 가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겠다라는 이윤열 선수의 생각이에요.
Larva 둘 변태 들어가는데 이윤열 선수 마린들 슬쩍 올라갔습니다.
네.
앞마당 완성된 홍진호 선수.
Overlord 시야권에만 살짝 예, 마린 셋을 보여주고 나서 중간에 멈췄죠.
예.
예, 굳이 올라갈 필요 없다라는 판단.
자, 저글링 하나 빼놓고 다섯시 움직입니다.
네, 이 Overlord의 시야권에서만 벗어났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Overlord를 통해서 홍, 에, 이윤열 선수의 병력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는 예, 저글링을 뽑아서 그, 그 지점으로 안 달려가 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예.
눈으로 봐야 안심이 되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저글링 많이 뽑아놨습니다. 홍진호.
눈에 보였다가 사라지는 어떤 심리전을 통해서 압박감을 또 줄 수도 있는 예, 그런 예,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히드라 때립니다.
정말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어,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의, 예, 장점이 필요한 그런 게임이에요.
자. <laughs> 네.
네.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심리전, 뭐, 예, 뭐, 기본적으로 손놀림, 상황 판단, 전쟁에 버금가죠.
멀티태스킹.
예.
네.
결국 저글링들이 에스씨브이를 상대하지 않고 빠져나갔습니다.
과감함과 그 다음에 예, 작전상 후퇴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제 전쟁에서 실제 전쟁에서 나올 법한 예, 그런 식의 경, 아, 전술들이 좀 많이 필요한 말 그대로 전략 시뮬레이션이죠.
예.
삼국지라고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에스씨브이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파이어벳이 메딕과 함께 올라갑니다. Sunken Colony가 둘입니다.
확실히 위축될 수밖에 없죠. 지금 이윤열 선수의 모여있는 병력을 눈으로 확인한 홍진호 선수.
네.
근데 홍진호 선수가 speed up을 조금만 좀 빨리 눌러줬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저글링의 speed up을 조금만 빨리 눌러줬으면 아까 나와 있는 저 병력들을 재빨리 잡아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어, 다시 한번 밀고 들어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아까와 비슷한 구도거든요.
예, 파고듭니다.
그런데 아, Firebat 잡혔고 아, 뒤쪽에 한기 충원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아까와 같은 뭐 피해를 입거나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Sunken Colony 두 개와 저글링 위쪽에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네.
글쎄요, 예.
예, 상대방의 압박을 한번 잘 막았거든요.
굳이 저 지역으로 달려들어야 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좀 기다렸다가 좀 그렇죠.
예. 우회해서, 예.
예. 그 뒤쪽으로 돌아가는 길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아, 앞마당의, 앞마당이 위치한 어, 지역에 저 Sunken Colony의 촉수를 피해서 벽으로 붙어서 들어가는 길도 있습니다.
예. 예.
분명히 있었는데 글쎄요. 이윤열 선수 아까 첫 번째 경기와 첫 번째 경기의 어떤 컨셉을 그대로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Stimpak 밀고 들어오는 이윤열 firebat 둘 저글링.
네.
자, lurker 변태하다 말고 다시 hydra로 변합니다.
야, 홍진호 선수의 판단.
야, 거기서 예.
일단은 firebat이, 예, firebat이 주력이다라는 사실을 아니까 그냥 lurker 변태하다가 취소해버리고, 예, 히드라 리스크로 firebat만 일 점 사에서 잡아주고 다시 변태하는 아주, 예, 판단 좋은, 어, 그런 플레이가 보이네요.
예.
그리고 한 번 막았으니까 거기서 더 이상 방어 타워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어, 병력 생산을 주력하는 것이 옳다라는 생각을 한 것도 아니에요.
네.
예. 이 차 공격이 올 수 있다는 생각하에 방어 타워, 그러니까 sunken colony 하나 정도 더 늘려주는 선택을 했는데 그것이 적중했습니다.
예.
네.
만약에 sunken colony 하나였으면은 저 marine medic firebat을 제거하는데 걸린 시간도 그만큼 길었을 것이고, 히드라 변태, 어, lurker 변태 들어가다가 취소했었던 hydra들은 막, 왜, 뭐, 다급한 마음에 싸우다가 막 마린 메딕에 맞아 죽고 이럴 수도 있었거든요.
예. 예.
네.
자, lurker 셋입니다. 저글링은 우회, 탱크를 뽑아낸 이윤열.
러커가 조금만 더 생산이 된다면은 아까 그 저글링이 돌파한, 예, 저글링이 지나간 그 길을 통해서 lurker 두 개가 빙글 돌아가서, 예, 테란의 본진 쪽을 또 빈집 처리할 수 있는, 예, 그런 식의 플레이도 지금 가능하거든요.
예. 네. 이윤열 선수의 병력은 전진 배치.
네.
자, 이 길 말이죠. 저글링이 우회 우회 돌아 돌아서 이윤열 선수의 본진 앞쪽으로 옵니다. 탱크 둘과 마린 둘.
테란의 초반 압박, 그러니까 앞마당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bionic의, 그 bionic 병력의 압박에서는 홍진호 선수가 좀 벗어난 느낌이 들죠.
네.
예, sunken colony와 그 다음에 저글링.
아, 예. lurker 확인합니다.
네. 아, 병력 구성이 무엇인가를 지금 확인을 했죠.
본진에 hatchery 드리고 있는 홍진호.
네.
이윤열 선수는 starport를 선택합니다. 러커가 돌아갑니다. 아까 말씀하신 저글링이 갔던 길을
예.
예.
선택하고 있는 lurker.
러커가, 그러니까 저, 어, 러커가 본진 안에서 더 생산이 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본진에서 내려온 러커거든요. 본진 안에서 개발이 끝난 러커를 앞마당 쪽으로 이, 이동을 시켜서 앞마당 방어시키고 테란의 병력이 출발할 때쯤 lurker 두 개가
네.
어?
들어와서, 예, 자원줄을 뺏으면 지금 저글링 한 기가 포인트를 제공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아, 이쪽 동선에, 야, 이쪽 동선에 에스씨브이가 있네요.
아, 야!
그 저글링이 먼저 달린 것도 이런 포인트에 에스씨브이가 서 있는 걸 제거하면서
어? 또 안 잡혔어요, 한 번에.
안 잡혔어.
예.
<laughs> 오!
두 번에, 두 번의 공격만에 잡혔으면 순간적으로 이윤열 선수가 본진에 생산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병력 컨트롤에 수, 좀 신경 쓴다거나 해서 모를 수도 있었습니다.
안 잡혔어요. 예.
그런데 걸렸어요.
야, 그것도 lurker 하나 잡고 올라갑니다, 이윤열.
예.
자, overlord가 움직이는데요.
삼 센티미터 drop.
혹시 타고
태웠네요.
예.
있네요.
태웠네요.
Lurker들이 스물스물 걸어서 Comsat station 하나 있는 가운데 양쪽으로 쭉 나뉘어서,
아, 이거 좋은데요. 예, 이윤열 선수에게 아주 고민을 강요하는, 예, 그런 식의 삼 센티미터 drop입니다.
자, 스캔 한번 떨어진다. 스캔 한번.
그런데 좀 애매합니다.
오!
오! 예, 이건, 이건 아니었어요. 예, 홍진호 선수는 첫 번째 그러니까 supply depot와 아카데미 쪽에 막혀서 다급한 마음에 그냥 burrow를 했었던 저 러커가 저 지역에 burrow를 할 게 아니었습니다. 예. 아, 이거, 예.
스캔이 또 있었네요.
네. 삼 센티미터 drop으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끌어줄 수 있었는데 이건 너무 쉽게 막혔고, 그리고 이윤열 선수가 그냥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자리 잡은 병력을 걷어내려면 어쨌든 홍진호 선수가 피해를 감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리 잡은 테란의 병력이기 때문에.
예, 타이밍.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갑니다. 홍진호 선수 speed up된 Overlord가 예.
자, vessel 나오기 전에, vessel 나오기 전에 미네랄 필드 뒤쪽을 장악하게 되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참 막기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예.
깊숙이 Lurker가 burrow 일단 스캔 다 썼을 것으로 판명이 되는데요.
삼 센티미터 drop이 들어갔을 때 말입니다. 삼 센티미터 drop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좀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 이윤열 선수의 주력 병력이 다 나가 있어서 많이 고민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스캔 한 번에 막힌 게 좀 아쉽기는 하고요.
네. 네, 잠시 후 Science Vessel이 나오겠고요.
예.
순식간에 키스가 구 기록된 Lurker 하나, 하나만 타고 왔나요?
자, 이제 vessel 기다리고 있겠죠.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아, 이거 물론 홍진호 선수가 이 차 drop으로 이렇게 상대방의 자원줄을 끊어내 준 것은 좋습니다만 그동안 쌓인 상대방의 병력, 그러니까 화력이 너무 만만치 않아요.
네.
그래서 vessel 하나가 딱 보유되면 이 예, drop 병력들을 맞고 가도 괜찮고, 사실 그냥 이 병력과 합류해도 이거 데미지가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홍진호 선수.
자, 스캔은 다 썼는데 Lurker 아직 살아남았어요. 양쪽으로 나뉘어서 Lurker 아직 Vessel 안 나온 상태. 이윤열 Lurker 셋!
아, 띄우네요.
vessel이 나와서 올라가는 것 같죠? 아니, 아니, marine이네요.
Vessel이 아직까지 Starport가 계속 예, Vessel
나왔어요. 예.
네.
나와서 나오자마자 올라갑니다.
포기합니다. 예, 포, 본진 일단 포기하는 건데, 이 포기한 상태에서 들이닥치게 될 marine, medic, 탱크, science vessel을 홍진호 선수가 지금 당장 상대하기는 너무 힘들어요.
네.
예, 너무 힘듭니다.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지금 hive가 하고
아, 이건
어쨌든 뭐, 예, 띄워.
있는데요.
저글링은 네 부대 다섯 부대가 아니면 힘들어.
자, 감싸고 들어오는 홍진호!
오, 예, vessel 도착하기 전에 덮친 이 플레이는 진짜 좋았어요.
한 대 살아났습니다.
예, vessel 도착하기 진짜 사, 오 초 전에 덮친, 야, 이 플레이가 제대로였습니다.
한 대.
네.
만약에 vessel이 도착하고 난 다음이었으면은 marine medic에 의해서 lurker 일 점 사 다 당하고 정리당하고, 예, 화력에 중심이 될 수 있는 유닛을 전멸당할 수 있었는데,
네, 이윤열 선수 완전히 본진 포기했죠. 에스씨브이 다 올라간 건가요?
자, siege mode 합니다. 중간 앞마당과 본진의 중간 내려오기 시작하는 zergling. 중간에 자리 잡는 lurker 파고듭니다. 파고들어서 일단은 탱크 먼저, 탱크 잡히지 않습니다.
아, 왼쪽에 있는 탱크를 그냥 저글링이 달려들어서 깼으면은, 예, 때렸으면은 그 왼쪽에 있는 탱크 한 기는 제거를 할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 병력을 홍진호 선수가 어떻게 처리하냐가 문제입니다.
그래도 아까보다는 규모가 많이 줄었어요.
네.
예. Defiler Mound.
Defiler mound.
예. 어쨌든 다른 지역에 멀티는 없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두 선수는 사활을 건 전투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자, 예, 사투입니다.
사투죠, 사투. 이거.
사투 말씀하신 그대로 사투. 이윤열 선수가 먼저냐, 홍진호 선수가 먼저냐. 홍진호 선수 여기서 패배하게 되면 삼, 삼 이전을 치러야 됩니다.
아, Defiler가 consume 업그레이드를 완료시킨 채로 태어나기까지의 걸리는 시간이 지금 너무 홍진호 선수에게는 길게만 느껴지겠는데요.
네. 예, 박성준 선수는 뭐 drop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spire가 있었고 또 예, scourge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예, 그런 식의 플레이가 됐었거든요.
뭐가, 예.
에스씨브이가 올라와줘서 탱크를 수리하는 것 또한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 그런 플레이는 하지 않습니다.
예.
지금 overlord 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쨌든 탱크를 제거하기 위해서 뭐 drop을 통해서 뒤쪽에다가 zergling 내려놓고 탱크를 제거하는, 후방에 있는 탱크를 제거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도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좀 여의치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지금 한 가지 변수는 medic의 또 에너지입니다.
네.
medic이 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로 너무 오랫동안 싸웠거든요.
자, Defiler 나왔어요. Defiler 나온 상태인데, 자, 과연.
medic이 에너지가 없는 상태가 되면 그때는 저글링에게도 marine medic 조합이 맞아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야,
예.
자, 홍진호 선수 hatchery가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자, 옆으로 파고들면 Defiler가 Dark
어,
Defiler Dark Swarm.
Dark 탱크가 탱크.
탱크는 못 지킵니다. 탱크는 못 지켜요.
그랬더니만 위쪽으로 다 파고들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marine들.
자, 상대, 상대 진영 핵심부에서 이제 컨트롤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윤열 선수예요.
예.
자, Dark Swarm이 한 번 더 뿌려집니다.
어? 야.
그런데
Dark Swarm도 한계가 있고 테란의 어떤 그 저기 아까 말씀해 주셨던 medic의 mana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서로 간의 컨트롤 엄청나게 신경을 써야 돼요.
예. 자,
이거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여기서 에스씨브이 한 개 한 개, 예, 근근히 이제 제거를 위한 작업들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래니까요.
어, irradi인가요? Irradiation가요 혹시?
설마 아, 이레드 한 방이 있으면 여기서 굉장히 큰 defensive 매트릭스였어요.
어, 아닌 것 같네요. 자, Dark Swarm 뿌려집니다. Defensive Matrix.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빠지면서 야,
어, 예.
어, Defiler, Defiler, Defiler.
Defiler. 야, 이건
그런데 예, 이대로 싸우게 되면은 홍진호 선수가 불리합니다.
예, 예.
아무래도 테란의 유동적인 예, 저 병력들,
자, Defensive Matrix 둘이 뛰어갑니다.
야,
아, Dark Swarm 썼어요.
Dark Swarm 거기다 써버렸습니다.
썼어요, Dark Swarm.
예, 드론들 위쪽에서 일 못하게 또 이쪽 헤집어주고 말이죠.
예, 이렇게 이렇게 자꾸 컨트롤 싸움이 되면은 저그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 사이 에스씨브이가 셋이 됐어요. 에스씨브이가 셋이 작업을 합니다.
자, spawning pool이고 뭐고.
테란이 코너에 몰릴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예. 자, 한 기 지금 잡혔고요.
자, overlord가, 예.
야, 진짜 다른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서 드론이 세 마리만 일하고 있어도 이거 막습니다.
야, 예, 예.
왜냐? 저글링이 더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야, 이것도 발견했네요.
예, 발견돼서 에스씨비가 lurker 공격, 둘, 둘, 하나.
자, 어쨌든 예, 서로 간의 밥상을 뒤집어 엎는 데는 두 선수 다 성공을 했어요.
잡혀, 잡혔어, 잡혔어, 예.
근데 아, 홍진호 선수 앞마당 쪽에다가 드론 붙여서 한기 일하고 있네요. 레이스인가요?
어!
레이스인가요? 지금 상대방은 아무것도 지금 공중 저 레이스를 잡을 만한 게 없는데,
어, 아, 드론이
야, 그 레이스가 나오나요?
레이스를 잡았어요. 전무후무한 홍진호 선수, 자!
자, 저 마린들 살려가면서 상대방의 병력들, 이 지상 병력 위주로 또, 예, 생산하게 만들어 놓고 레이스 한 기가,
레이스입니다! 레이스입니다!
홍진호 선수가 레이스에 안 좋은 추억이 있죠.
예, 차재욱 선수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최연성 선수였죠, 바로!
예, 최연성
프리미어리그,
아, 그렇습니다.
선수의 경기도 있었고요. 예.
예, 차재욱 선수의 경기도 프리미어리그에서 있었고요.
예. 자, 드론이 일을 하고 있는데 레이스가 날아옵니다. 레이스가!
레이스가 한 개!
대공 방어 능력이 전혀 없는 홍진호 선수!
아, 홍진호 선수.
아프죠? 아픕니다!
이건 뭐 defiler를 때려도 되고, 아, 참, 어쩔 수가
아!
어이가 없다라는, 예.
없습니다. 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은.
에...
야, 홍진호 선수가 참 어이없다라는 얘기를 그 입버릇처럼 자주 쓰는데 바로 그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네.
Dark Swarm!
아, 어쩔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Dark Swarm! 예!
아, 예, 그래도 이런 어려운 와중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Dark Swarm 보호막 안에서 드론이 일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hydralisk가 하나는 나왔어요.
히드라 뽑겠다는 거죠.
예.
예.
아직까지 홍진호 선수 포기할 단계 아닙니다. 예. 아직 아니에요.
예, 히드라 나왔다고 그랬었죠? 예.
예,
예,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Dark Swarm
히드라가, 히드라가
나왔습니다.
안에 있습니다.
나왔어요.
자.
Dark Swarm 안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mmand center 옮겨는 걸렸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메딕의 에너지가 지금 바닥이에요.
야, 그 순간에
예.
자, 자.
러커 내기, 병력 규모.
Defense Matrix!
Defensive 매트릭스 드론 잡겠다는 겁니다.
이거 지금 어?
아, 그랬더니 또 Dark Swarm!
디페, 하, Dark Swarm.
진짜 이윤열 선수 악마 같은 야!
예. 야, 레이스 한 개.
네, 레이스 한 대가 hydralisk 한 마리에 진짜 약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그냥 defensive matrix에 걸어서 드론을 잡아내고자 하는 저, 야,
여기 에스씨브이 일하고 있는데
자, <laughs> 여기, 여기!
홍진호 선수도 악마가 악마에 버금갑니다.
예.
예, 끊임없이 이렇게.
집요함에 있어서는 두 선수 지금, 어, 그런데
예.
어, 히드라!
어, 레이스 막고 있었죠.
히드라, 히드라 저러면 곤란하죠, 히드라.
예, 예, 예.
예.
예. 지금 저게 완전 천금 같은 히드라인데, 아!
아, Dark Swarm! 이번에 레이스가, 레이스가, 레이스가! 살아갑니다. 예.
예.
레이스! 아, 예.
아직 포기할 단계 아닙니다. 홍진호.
예.
예.
아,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말이죠. 지금 너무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포기, 예, 포기할 마음도 없고.
자, 코너입니다. 이윤열 코너, 이윤열 코너. 자, 로프를 등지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이윤열 선수도 여기서 순간 마음을 놓아서 러커에 마린 셋이 확 잡혀버린다. 이러면 난리 나는 거예요.
어, 지금! 지금! 아, 지금입니다.
예, 이러면 난리 나는 겁니다.
마린,
예.
이러면
마린 하나 남았어요, 하나.
드론이 없어요, 지금.
드론 없어요. 예, 드론 생산 안 하다가 드론 생산으로 지금 다시 바꾼 것 같고요.
예, 지금. 그렇죠.
히드라 남아있고, 히드라 지금 어, 체력이 많지 않은 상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 이거 한 방인데요. 예, 레이스, 레이스가. 아, 예, 몇 방.
히드라 하나.
아, 자, medic marine!
마린이!
Marine, marine, marine!
아, 레이스가 잡혔어요.
자, 레이스 잡힌 상태.
결국 막았네요. 예, 이거 결국 막, 막는 분위기입니다.
네.
예. 이게 만약에 science vessel이 이레디 업그레이드, 이레디 업그레이드라도 완료가 되었던 상태라면 모르겠는데, 이거 defensive 걸고 드론 잡겠다는 것 같은데요?
네. 자, defensive matrix. Defensive matrix.
드론 잡겠다는 것 같은데, 태워야죠!
드론, 드론, 드론.
태워야죠! 그렇죠! 이야, 홍진호 선수
자, 예.
자.
순간적으로 판단하기 힘들었던, 예, 순간적으로 판단하기 힘든 와중에도 지금 딱딱 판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히드라 잡혔어요. 히드라 잡혔어요. 네네. 예.
이윤열 선수는, 예, 진짜 마린 메딕을 자신의 소나기에 진 것처럼 소중히 다뤘었는데 영 점 일 초의 컨트롤 미스.
자, 지금 마린 하나 메딕 하나 남아있고, 이윤열, 홍진호 선수는 에, lurker 다수와 defensive 다시 한번.
예. 미네랄을 캐서 overlord에 태워서 하이브에 넣습니다.
자, 미네랄 캐서 overlord 태우고 다시 하이브 넣는 작업을 하고 있는 홍진호.
네.
자,
굉장한 지금 중노동이거든요, 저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플레이만 반복하고 어쨌든 지금 러커가 네 기에 있다는 것은, 네 기가 있다는 것은 전방위로 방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예.
지금은 예, defensive 매트릭스가 걸렸을 때만 자신 있게 싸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예.
아, 예.
어, 머리.
어,
어!
야, 야, 앞마당에서 캐서,
사망 일보 직전인데 여기서 캐서 일 단계가 이렇게 캐서 이 단계 태우고 삼 단계가 내려서 사 단계가 하이브에 넣습니다.
야,
예, 예, 위험합니다.
네, 위험해요, 위험해요. 택시 타고 가야죠. 예.
예. 지금 예, 웃음이 나오긴 합니다만 진짜 두 선수에게는 특히 홍진호 선수에게 중요한 순간이에요.
그렇죠.
이윤열 선수 자원 채취 안 하고 있고 지금 추가 병력 생산은 안 되고 있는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네.
자, 넓게 lurker overlord 됩니다.
defensive 매트릭스가 아, 이윤열 선수 캐고 있어요.
어?
이게 두 개입니다.
<laughs> 에스씨브이가 둘이.
아, 이게 그렇다면 이게 이 병력이 머리가 어, 레이스가 한 기가 더 나옵니다.
아! 레이스가 또 나왔어요!
와, 정말 아니,
자, 레이스 한 기가 더 나옵니다.
아!
꾸역꾸역 저 지원자리더니 또
메딕이 메딕이
아!
나왔나요?
아!
성공했고, 아, 드론 드론.
아! 아!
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이거.
예, 어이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레이스 안 나오면 이거.
레이스 한 기 나오면은
레이스 치즈!
야,
아, 이런 경기가 다 있네요.
아! 지지! 홍진호 선수 제재선언 이윤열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두 선수에게 진심으로 마음으로 큰 박수를.